너 많이 걷고 일어나 있지? 이런 다음에 내가 삼각근을 풀어줄게. 나 이건 그 삼각근이 아니라 중둔근이더라.
근데 방댕이.
중둔근이라고 엉덩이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.
제 방댕이 쥐어 뜯겨졌어요, 진심으로.
중둔근이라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. 여기를 풀면 겁나 시원하단 말이에요. 특히 여기 2번 이쪽을 조져줬어요. 여기 하니까 죽으려고 하더라고요.
여러분, 그거 뭔지 알아요? 이 언니가 저한테 올라타서 무게로 눌렀어요. 진심 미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진짜.
이거. 여기 중둔근 여기 풀면 진짜 완전, 완전 시원하거든요. 힐 신는 분들 저기 풀어주면 좋다고 들었어. 그러니까 저기 진짜 시원해요. 하면 근데 진짜로 시원해졌지 바로.
시원하긴 한데 그 당시에 난 뒤지는 줄 알았어, 진심.
괜찮아.
약간 어?
내 엉덩이가 아니거든.
그래서 그렇게 자비 없이 쥐어짰구나.
맞아.
<laughs> 아.
아무튼 시원했죠? 그럼 된 거 아닌가? 저긴 다 좋아하지?
혁부 수녀님이 도라점장 엉덩이를 4개로 만들어.
난 봤는데 엉덩이 4개 되는 거.
저 지금 항문이 3개예요. 지금 언니 손가락 하나하나씩 해가지고 내 엉덩이 쥐어짜는 바람에 직원으로 엉덩이가 뚫렸어.
아, 미친? 3.
씨발! <laughs> 아시겠어요? 그런 느낌이에요.
아이고. 고고고 고구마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는 거구나.
<laughs> 맞아, 맞아.
미쳤다.
나 이제 화장실 어떻게 가?
와. 화장실?
<laughs>
거기까지 <laughs> 상상하고 싶진 않았는데. 거기까지 상상하고 싶진 않았는데. Oh my god.
재밌다.
혈액순환. 아, 근데 이거는 진짜 혈액순환 너무 좋은데 이거랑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등을 그 무릎으로 등 무릎으로 마사지.
찌부.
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아, 이걸 뭐라고 표현하지?
찌부. 중세시대 고문.
약간 등 마사지인데 등 스트레칭을 아, 이런 식으로 강제로 누워서 등 해야겠다.
<laughs> 아, 쉣!
응.
저 언니가 저를 자기 무릎에 대더니 그 손으로 쥐어 뜯어버렸어.
이렇게 강제로 뜯어버렸거든요, 등을.
맞아.
<laughs> 이걸 강제로 이렇게 등을 뜯어버렸어요.
나 졸려서 심신미약돼 있는 걸 뜯어버렸어요.
이 상태로 등을 뜯는데 너무 아파하는 거예요. 그래서 도라가 자꾸 등에다가 힘을 줘가지고, 아, 안 돼, 도라야, 힘 빼, 힘 빼, 힘 빼, 힘을 빼. 너 지금 힘 들어갔어, 힘을 빼. 이러면서, 아, 힘 들어갔어, 힘을 빼.
힘을 뺄 수가 없어.
이러면서 우두둑, 우두둑, 아, 우두둑 소리 안 나서 너무 아쉬웠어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깨랑 우두둑 하는 거 하고.
Fatality.
우두둑 소리 나면 그냥 저 죽은 거예요, 진심으로.
Finish her.
그런 다음에 이거는 시원하다 했잖아. 이거, 이거 하고 막 그랬어요.
응, 이제 저거 시원하지. 내가 하는 거니까. <laughs>
너 좀 있으면 자기 전에 또 마사지 받을 거 있어.
그치, 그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은 것 같아. 괜찮은 것 같아.
아, 아니야. 그거는 기계가 해주는 거야.
괜찮은 것 같아. 괜찮은 것 같아.
그건 기계가 해주는 거야.
기계가 해주는 거야? 그래?
기계가 해주는, 그건 시원해.
아, 그건 괜찮을지도.
이거 근데 진짜 시원함.
프레첼.